안녕하세요. 봉봉이네 화분입니다. 와, 오늘 아, 앱이 너무 속을 썩여가지고 지금 영상 세 번 촬영 만에 <laughs> 아, 이제서야 올리는 것 같네요. 아, 말이 계속 깨져서 깨져서 나와가지고 아, 찍다 찍다 아, 이제 포기할까 하다가 다시 한번 영상 올려봅니다. 죄송합니다. 아, 여기 보이는 아이들은 솟대입니다. 솟대. 아시죠? 요 솟대. 제가 영상으로 어, 먼저도 보여드렸던 요 아이. 요 아이는 큰아이. 요 쌍이 이렇게 한 쌍. 아, 요 한 쌍 큰아이는 팔만 원. 아, 요 작은 아이는 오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작은 아이, 큰 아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보이시죠? 솟대. 아, 집안에 복을 불러온다는 요 솟대. <laughs> 여기 큰아이, 작은 아이. 요 아이들은 음, 큰아이는 팔만 원, 작은 아이는 오만 원이랍니다. 쌍에. 아, 요 아이를 솟대를 첫 번째 아이로 오늘 가져갑니다. 아, 너무 속상해요. 찍어도 찍어도 안 돼가지고 아, 진짜 <laughs> 죄송합니다. 요 아이들 일 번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아, 이 번입니다. 이 번 아이들이요. 아, 이 아이들 요즘 핫하게 아, 그 처음 구독자 없을 때 계속 영상을 찍어서 올린 아이들 중에 하나인데 요즘 계속 핫하게 너무 많이 찾고 계셔서 아, 진짜 대박입니다. 대박. <laughs> 이 아이들 키는 아, 키, 키는 이십일, 그리고 넓이 넓이는 이렇게 십일, 십, 십일 정도 나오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아, 목대 있는 아이들 심어주면 정말 멋있는 아이들이에요. 아, 요 아이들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의 그 보면은 처음에는 화려한 거, 예쁜 거 이렇게 찾으시다가 나중에는 아, 다육이를 심어서 이렇게 받쳐줄 수 있는 아이들, 그 무난한 아이들을 아, 계속 선호하시더라고요, 보면. 그래서 요 아이들은 꾸준히 이렇게 사랑받고 있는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음, 요즘 이 아이들이 핫하게 뜨고 있어요. <laughs> 요 아이들 이 번입니다. 와, 이 번 아이들은 아, 납작해가지고 이렇게 비행접시 같죠? 비행접시. 요 정도 사이즈 되는 아이들. 아, 보시면 와, 큰일 날 뻔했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납작하게, 아, 키는 구 되는 아이, 그리고 넓이는 이십일 되는 아이예요. 넓은 사이즈죠. 이렇게 넓은 이렇게 접시같이, 비행 접시같이, 비행 접시같이 생긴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아, 다, 바위솔 신기도 좋고 야생화도 좋고, 그리고 요즘 이렇게 엉덩이들 있는 아이들 이렇게 모두 합식해서 이렇게 심어주면 좋은 아이들인데, 아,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을 아, 진짜 귀하게 제가 얻어왔거든요. 요런 아이들을 잘 안 만들어 주셔요. 이렇게 보면 납작하게 이렇게 넓이 있는, 아, 키는 구, 넓이는 이십일 되는 아이, 바위솔, 야생화 요런 다용도 있게 심을 수 있는 아이들로 만들어 주신 아이예요. 이 아이는 가격 이만 원. 그리고 이 아이 십칠 곱하기 칠 되는 아이, 넓이는, 높이는 칠, 그리고 넓이는 십칠 되는 이 아이는 만 사천 원. 아, 이렇게 요거를, 아, 대량으로, 대량으로 이제 이렇게 어느 분이 맞히셔가지고 제가 여기서 몇 점을 빼왔는데, 아, 정말 예쁘고 괜찮아요. 심플하고 야생화, 이렇게 바위솔, 그리고 엉덩이 이렇게 흔드는 아이들 이렇게 여기다가 합식해서 심어주면 정말 멋있는 아이들, 그 아이들을 제가 이렇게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봅니다. 이 아이들도 아, 다용도 있게 쓸, 쓸모가 많아요. 귀한 아이들이죠. <laughs> 이 아이들 삼 번으로 데리고 갑니다. 사 번 아이 갈게요. 아, 이번 아이들은 건희분입니다. 건희분. 아, 이 아이들 요즘 인기가 핫해요. 아, 영상 올릴 때마다 아, 건희분이 저는 이렇게 인기가 많을 줄 몰랐어요. 건희분들이 아, 요즘 거의 <laughs> 완판입니다. 그래서 아, 또 데리고 왔답니다. 요 아이. 아, 요 아이 이렇게 세트. 그리고 요 아이 이렇게 세트. 요 아이는 이렇게 밑에 이렇게 무늬가 있는 아이, 호리병처럼 생긴 아이. 아, 무슨, 아, 예쁘죠? 이렇게 호리호리하게 여기 <laughs> 물구멍도 예쁘게 빠져 있답니다. 요 아이들은 개당 만 사천 원입니다. 건희분 이렇게 보시면 아, 무늬 이렇게 있죠. 이렇게 무늬로 말씀해 주셔도 좋고요. 음, 아, 어떤 걸 선택해도 다 탁월한 선택인 것 같아요. 이 아이들 개당 만 사천 원에 들고 갑니다. 아, 발빠르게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요. 예약이 많아요, 지금. 이 아이들, 아, 건입은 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와, 워커입니다. 워커. 요 아이들 아시죠? 아, 엊그저께도 방송을 해드렸는데, 아, 인기가 너무 좋아요. 이 아이들이. 아, 요, 이렇게, 이렇게 보면 아기들이 이렇게 너무 귀엽게 웃고 있죠. 완전, 아, 얘는 눈웃음이 장난이 아니네요. <laughs> 이렇게 아이들. 아, 개당 이만 팔천 원인데 너무 핫하게 잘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한 번 더 올려봅니다. 아, 많이 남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개수가 만들어, 만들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많이 나오진 않는데, 아, 요 아이. <laughs> 예약도 많아요. 예약, 예약 있는 것까지 해서 제가 이렇게 조금 공수를 해왔답니다. 요 아이들. 아, 워커분 이렇게, 이렇게 쌍으로, 쌍으로 나가죠. 요거는 이렇게 쌍으로. 개당 이만 팔천 원. 그리고 이렇게 웃는 아이. <laughs> 요 아이들이 그려진 아이들은, 음, 개당 이만 팔천 원입니다. 워커분, 아, 세트로 한 번씩 들어가 보세요. 개수는 많지 않아요. 개수는 많지 않고, 아, 예약도 밀려 있답니다. <laughs> 아, 다음 아이 갈게요. 와, 하트, 하트. <laughs> 이 아이들도 이쁘죠? 아, 요렇게, 아, 이 아이들은, 아, 캐릭터분이, 캐릭터분이라던가, 가격이 비싼 반면에, 아, 이렇게 잘, 진짜 잘 나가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특이하고 아이들이, 와, 진짜 표정이 다 달라요. 그리고 이렇게 무늬도 이렇게 줄, 줄다리, 줄 타고 있는 아이, 이렇게 매달리고 있는 아이, 그리고 안도 이렇게, 아, 수공예 작품이다 보니까, 아, 정말 예뻐요. 그리고 여기는 하트, 하트. <laughs> 아이들. 아, 여기 쌍으로 하트, 하트. 예쁘죠? 요 아이들. 요 아이들은 워커분 만드는 데서 다 같이 나오는 아이들인데, 이 아이들도 개당 다 이만 팔천 원씩이랍니다. 이렇게 보면 하나같이 다 귀엽고 개성 있고 캐릭터, 캐릭터가, 아, 진짜 독특해요. 독특하고, 아, 뭐라 그러지? 어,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내가 하나쯤은 가, 가져, 갖고 있을 수 있는 그런 아이들 같아요. 아, 지금 제가 말이 엉겼죠. 아, 앱이 안 돼서 영상을 세 번이나 찍다 올려다, 올리다 올리다 못해서 지금 늦은 시간에 다시 한번 이렇게 찍어서 올리는데, 아, 정말 속상해요. 이게 기분 좋고 경쾌한 목소리로 이렇게 제가 아, 유튜브 방송을 해야 되는데 아, 그게 지금 해다 해다 안 되다가 지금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이렇게 찍어서 올려본답니다. 아, 정말 죄송해요. 이건 제 의지대로 되는 게 아니네요. <laughs> 이 아이들 이만 팔천 원에 캐릭터분 올려봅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아, 요 아이는 단품이랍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이. 아, 제가 요 아이가 너무 멋있고 어, 너무 독특하고 괜찮아서 이렇게 굽도 이렇게 생겼고, 아, 여기 수제는 이 아이 똑같은 아이들을 만들어 주시는 반면에 이렇게 이렇게 자기만의 캐릭터를 갖고 하나씩 만들어 주시는 분들이 있답니다. 이 아이는 단 하나밖에 없어요. 독특하죠? 그리고 멋있어요. 그리고 아, 아이고, 요 넓이는 넓이는 십육, 그리고 키는 십칠 되는 아이. 아, 이렇게 높이감이 있고, 높이감이 있고, 이렇게 보면, 아, 여기는, 아, 목대 있는 아이 심어줘도 이쁘고, 이렇게, 음, 입장 큰 아이 있잖아요. 왜 이렇게 좀 괜찮은 아이들. 여기다 딱 앉혀주면, 아, 정말 멋있는 그런 아이예요. 요 한 아이, 요 한 아이를 오늘 삼만 오천 원에 <laughs> 제가 경매에 붙입니다. 십육 곱하기 십칠이에요. 정말 멋있어요. 멋있는 아이. 괜찮죠? 아, 요 아이는 단 한 아이밖에 없답니다. 오늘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에 모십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아, 이번 아이들, <laughs> 이번 아이들도 하나씩밖에 없어요. 요 아이들도 하나씩밖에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주셨는지 몰라요. 요 아이가 너무 독특하고 너무 예뻐서 요 백선생님 거기 하바, 저기 공방에서 갖고 왔는데, 아, 요 아이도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생각나실 때 하나씩 이렇게, 어, 독특하게 만들어 주신 아이. 아, 여기는 선인장 심으면 예쁠 것 같아요. 선인장 심어 놓으면, 아, 딱 예쁠 것 같고, 어, 야생화도 괜찮고, 다육이도 이렇게 그 뭐라 그래, 생각이 안 나네. 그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바로 사과해야 되겠네. <laughs> 그, 그런 아이 심어주면 딱 예쁜데 머릿속에서는 막 맴맴 도는데 이렇게, 아, 끄집어내기가 참 어렵네요. 당황, 당황되니까. 그리고 요 아이, 요 아이는 아시죠? 근데 요 색감으로 이렇게 아이를, 어, 안 만들어 주셨는데 요 색감이 딱 하나 있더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보면 요 아이는, 음, 개당 만 오천 원씩입니다. 만 오천 원씩. 아, 가격을 조금 이렇게 저렴하게 <laughs> 저렴하게 제가 올려봅니다. 이 아이들은 개당 하나씩밖에 없어요. 하나씩밖에 없는 거라 그냥 만 오천 원씩 어, 올려봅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와, 색감 이쁘죠? 이렇게 원색적인 거. 꽃, 꽃, 꽃. 아, 장미꽃, 뭐, 이렇게 해바라기, 이런 식으로 그려준 아이들. 아, 요 아이들도 이뻐요. 요 아이한테 저는 오늘, 아, 흙놀이를 했는데 예쁜 거를 많이 심었답니다. 하나하나 다 오늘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보, 찍은 영상이 지금 앱이 안 올라가져 가지고 <laughs> 급하게, 아, 기다리실 것 같아서 안 올릴 수는 없고 해서 다시 한번 찍어서 이렇게 시도는 해보는데 잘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여기다가 아, 흑장미를 이렇게 이쁘게 심어, 심어봤답니다. 흑장미를. 아, 색감은 아직 이렇게 까맣게 물은 안 들었는데 요렇게 요런, 요런, 요런 톤의 아이들이 아, 요렇게 잎장이 큰 아이들 이렇게 심어주면 정말 이쁘답니다. 요 아이, 요 아이들은 음, 개당 만 사천 원입니다. 만 사천 원. 아, 예쁘죠? 색감은 아, 더 있는데 아, 제가 지금 이 <laughs> 속상해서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요 아이는 넓이는 십일, 그리고 키, 키도 한 십일 점 오 되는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들한테는 이렇게 잎장 있는 아이, 아, 요런 아이들을 심어주면 정말 이쁘답니다. 요 아이는 개당 만 사천 원입니다. 다음 아이 갈게요. 오늘의 마지막 영상입니다. 봉봉이네 오늘의 마지막 영상. 아, 예쁘죠? 아, 요 아이들, 아, 요즘 진짜 물건이 딸려서 못, 저기 못 보내드리고 있어요. 너무 갑자기 핫하게 찾아주셔가지고 이 아들, 아이들이 지금 대세랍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죠? 아, 요 아이, 요 아이 요렇게 여기다 이렇게 심어놨더니 아, 너무 예쁘, 예쁘, 예뻐요. 이렇게, 어, 요 선생님 작품은 아, 다육이들을 돋보이게 해주는, 요즘 다육이를 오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화사한 거 안 좋아하고 왜 이렇게 단아한 거, 단아한 거 찾아서 이렇게 깔끔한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지금 여기 심은 요 아이는, 아, 요 아이는 만 원짜리예요. 만 원짜리고 지금 요 아이는 아, <laughs> 만 오천 원. 그리고 요 뒤에 아이, 요 뒤에 아이는 이만 원짜리랍니다. 이만 원짜리 아이들. 이렇게 보시면 색상은 여러 가지 있어요. 이렇게 한 네 가지 정도 돼요. 이렇게 흰 색깔, 그리고 이렇게 깔끔한 옥색깔, 그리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멋스럽게 또 만들어 주신 아이, 이렇게 사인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요 그린톤도 정말 예뻐요. 그린톤에다가 방울복랑곰 심어 놓으면 정말 예쁘답니다. 여기는 야생화도 예쁘고 요런 요런 아이들도 예쁘고, 목대 있는 아이 선인장도 정말 예뻐요. 분갈이를 이렇게 해보면, 아, 요 아이들은 진짜 선인장을, 아, 선인장이 아니라 다육이를 이렇게 받쳐주는 그런 아이들, 아이들의 이렇게 색감이랍니다. 요 아이들을 오늘 마지막으로 봉봉이는 여기서 물러가겠습니다. 와, 오늘 너무 늦게 영상 올려, 올려서 죄송하고요. 아, 앱이 안 돼서 지금 세 번째 영상을 찍어서 계속 이렇게 하는데도 아, 안 돼가지고 정말 속상해 죽겠어요. 요거는 잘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아, 최선을 다하려고 하는데 아, 너무 힘이 드네요. <laughs> 봉봉이 다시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